해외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로 잘 알려진 이그렉 크립토가 다가오는 칠월 말에 리플은 대상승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칠월 말이면 이제 며칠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어떤 자신감과 분석으로 인해 이와 같은 발언을 했을까요? 구독자 백사십만 명을 자랑하는 미국의 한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는 엑스알피는 다음 강세장이 오게 되면 암호화폐 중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엑스알피가 역대 최고가를 가볍게 넘어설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일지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This is where we train. This is where we grow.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페이스의 김유라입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보다 나은 컨텐츠로 자주 찾아뵙길 약속드립니다. 최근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베이직에서 유명 애널리스트인 이그렉 크립토의 흥미로운 분석을 기사로 다룬 바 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이그렉은 단기간 내 엑스알피의 큰 상승을 보게 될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에스이씨 소송전에서 리플랩스의 일부 승소로 인해 엑스알피는 몇 시간 만에 약 백 퍼센트에 가까운 큰 상승을 보여준 후 현재는 반등과 하락을 오고 가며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 이그렉은 엑스알피가 오는 칠월 말까지 약 칠백칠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대상승에 대해 주장하고 있어 crypto 커뮤니티 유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주간 시간대에 기록된 두 개의 유사한 차트를 보여주며 분석을 이어나갔는데요. 이 두 개의 차트는 이천십칠 년도의 차트와 이천이십삼 년 현재의 차트에서 유사점을 언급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첫 번째 차트는 약세장과 횡보 기간을 거쳐 이천십칠 년 삼월에 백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일 차 상승을 이뤄냈고 그 이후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나가다 잠시 일시적인 가격 조정을 거친 후 마침내 칠백칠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대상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그렉은 엑스알피의 현재 흐름이 이천십칠 년도 상승 전 모습과 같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주장대로라면 현재 기준 영 점 팔 달러에서 육 달러 이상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가격 상승이 앞으로 며칠 남지도 않은 칠월 말 정도에 발생할 수 있다는 것에 많은 투자자들은 의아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의 시장 변동성은 꽤 흔한 일이지만 시가총액 사 위를 자랑하고 있는 엑스알피가 일주일 안에 약 일곱 배에서 여덟 배나 급등할 것이라는 분석은 현실로 이어지기엔 상당한 무리수라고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이그렉 크립토 그의 개인적인 분석과 생각입니다. 이 같은 내용들은 흥미롭게 단순 참고만 하시고 이러한 분석들로 인해 무리하거나 과도한 투자로 이어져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소송 사례나 해킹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었고 어떠한 구설수에도 오르지 않았던 안전한 거래소의 대명사인 okx를 이용하시면 비교적 뒤늦게 상장되는 국내 거래소와는 달리 미래가 기대되는 신규 암호화폐들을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라이트코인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okx는 현재 유럽 챔피언스 리그 우승팀인 맨시티의 스폰서이며 코인마켓캡 기준 선물 분야 이, 삼 위, 현물 분야 육, 칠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세계적인 탑 거래소입니다.
또한 국내 트래블룰도 통과한 거래소라서 업비트, 코빗, 코인원 등 국내 거래소와도 입출금 거래가 손쉽게 가능합니다. 칠월 말까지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 선물 거래는 물론 현물 거래도 가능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백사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자랑하는 유명 암호화폐 유튜브 채널 비트보이 크립토 운영자인 벤 암스트롱이 최근 트윗을 통해 엑스알피는 향후 십팔 개월 동안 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며 리플사가 적절한 시기에 아이피오를 추진한다면 최대 삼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엑스알피가 십오 달러까지 도달하려면 약 천칠백 퍼센트, 삼십오 달러에 도달하려면 약 사천백 퍼센트 이상 상승해야 합니다. 벤 암스트롱은 이러한 상승의 근거로 에스이씨 소송에서 엑스알피가 일부 승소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불어오는 긍정적 시그널과 비트코인을 넘어섰던 많은 거래량, 리플랩스사의 다양하고 유의미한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 활동 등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항소만이 XRP 최고가 경신의 방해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그는 여러 매체 및 방송들에서 나는 항상 리플의 편에 서 있었다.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에게 비수를 꽂으며 XRP 커뮤니티를 대변했으며 그들의 관심사를 해결해왔다. 만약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하게 된다면 XRP 가격은 꾸준히 큰 폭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엑스알피는 다음 강세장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자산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월스트리트 출신 마켓 애널리스트 린다 존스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리플이 만약 아이피오를 추진한다면 리플의 주가는 육백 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프리 아이피오 단계에서 구매할 수 있는 투자 플랫폼 링크토에서 리플의 주가는 약 삼십오 달러로 오십칠억 달러 규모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하지만 리플의 과거 실적과 상당한 XRP 보유량을 감안할 때 플랫폼상의 리플 주가는 저평가됐다. 단순히 리플이 에스크로 계좌에 보관 중인 XRP 토큰만 해도 개당 영 점 오 달러로 계산하면 약 이백십억 달러의 가치를 갖고 있다. 개인적으로 리플의 시장 가치는 지금의 이십 배 상당인 천칠십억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해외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들과 인플루언서들은 하나같이 리플의 미래를 좋은 전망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더스페이스에서도 전해드렸듯이 리플랩스는 유럽과 남미, 아시아까지 사업을 확장해 나가며 정말 많은 일들을 이뤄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성과들이 맞물려 이제 엑스알피의 큰 상승장이 오게 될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어떠한 난관에 또 부딪히게 될지 우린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아 보이고 기대되는 순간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